좋아요와 구독하기. 아이씨. 아, 맘에 안 드는데 이거. 혈석 반지는 일단 사고요. 킵하고요. 아이씨. 일단 자석 버릴게. 저 돈은 좀 내가 불편하면 되는 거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좀 그런데. 무기가 안 나와. 무기가. 이번 판에 무기 안 나올라나 봐. 아니면 다음 층에 올라가든가. 아, 저 이번 5층에 4층인가요? 2층에 마법사 있다. 일단 마법사 정리하고 얘기할게요. 여기에 둘 다 회피했어. 그 강화하는 모루가 있어가지고 좋은 무기 좀 나와라 했는데 좋은 무기가 끝까지 안 나오네요. 그냥 여기에서 기본 무기는 강화 안 되잖아, 그지? 암살용 단검. <laughs> 이거라도 강화해야 되냐 지금? 예? 아니 이거라도 강화해갖고 가야겠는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강화할 게 아무것도 없어. 상자는 먹고 갈게요. 벌써 아, 부메랑 에반데. 부메랑 써볼까? 이거라도 할까? 부메랑이라도? 좀 더 둘러볼까? 일단 끝까지 가보고 한번 해볼게요. 부메랑 <laughs> 기껏 나온 게 부메랑이냐? 기껏 줬다는 게 부메랑이야? 아, 너무하네. 없으면 부메랑 할게요. 암살용 단검보다는 아무리 봐도 부메랑이 난 것 같아. 부메랑이 좋아. 아무리 봐도 부메랑이야. 자, 음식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 체력 더 이상 안 늘릴게요. 회피 늘려주고요. 위력 늘려주고요. 됐어요. 회피의 위력 나쁘지 않죠. 지금까지 나쁘지 않았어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죠 이제. 위쪽 테크. 저 첫 6단계 부메랑으로 잡았어요. 왠지 지금 신의 계신가요 그러면? 신의 계시? 부메랑으로 아까 그 니프라임인가 뭔가 그 여자 날아다니는 걔 잡으라는 그 신의 계신가요? 일단은 저기 여기 5층 가는 길 여기 있고요. 아, 나. 오씨. 큰일 날 뻔했다. 부메랑 나쁘진 않다. 일단 기본 무기로 바꾸고. <laughs> 무서워. 이게 원거리 공격할 때는 저거 부메랑으로 가고, 원거리 공격 아닐 때만, 그럴 때는 일단 기본 무기로 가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메롱! <laughs> 아, 와야, 이거 못 피하겠다. 우와!
아, 이거 부메랑 별론데? 나랑 안 맞아 이거. 아, 나 부메랑 쓰려다 체력 오지게 까였네. 부메랑이 별론데? 어떡하지? 여러분? 부메랑 벽 들고 간다고? 아니, 강화할 게 딱히 없어요. 야, 강화할 게 하다 하다 없어서 부메랑 강화해야 되냐? 강화하는 거 어디 있어? 뭐야, 없죠? 표시가 안 되는데? 응? 실화야? 뭐야? 부메랑이 잡몹 짜기 좋다고? 강철장갑 옵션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부메랑 어디 있었더라? 기억이 안 나. 강철장갑 옵션이 가시형 피해를 무시함. 그 다음 방어력 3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맨 끝방이 우측이에요. 강화는 하고 와야지. 아무리 좋은 무기가 없어도 강화를 하긴 해야죠. 근데 체력이 너무 빠졌는데 지금. 좀 에반데 이러면. 쭉 위쪽으로 진행하고요. 일단 지형관통물, 지형지물 관통이라 벽도 날리고 좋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의 의견이 그렇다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도에 표시가 안 되네요. 자, 부메랑 강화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데미지가 어차피 더 올라가니까 그죠? 무기 성능 올라가고 위력까지 달렸네요. 나쁘지 않고요. 자, 기본 무기 쓰다가 좀 처리 어려운 그런 구간 나오면 부메랑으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지금 텔레포트 타는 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여기 통해가지고 다음 맵으로 갑니다. 다음이 6단계인가? 여기 맵 5지. 5층이지. 이제 5층이네. 아, 이거 4층에 시간 맵이 너무 컸다. 시간 너무 오래 걸렸다. 여기 체력 회복 좀 해야 돼 지금. 체력 회복템 좀 줘야 돼. 5층에서 이거 안 주면 말 안 돼. 체력 회복템 좀 줘야 돼. 위력 많이 올라갔네요 그래도. 우와, 와우, 와우, 씨, 깜짝이야. 우와, 나 이 똥개 새끼 이거. 어우, 깜짝이야. 와, 시꺼맸네 그냥. 오케이. 부메랑 나이스 나이스. 나쁘지 않다. 어어어, 똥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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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개. 오! 부메랑 이런 느낌인가? 괜찮은데? <laughs> 막상 써보니까 위력 이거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좋네. 설마 여기 좋은 무기 파는 거 아니지? 거베라 반지, 거베라 반지가 나왔는. 아, 이거 별로다. 썩 좋지 않네요. 별로네요, 그죠? 넘어갈게요, 그냥. 좋은 건 줄 알았더니 별론데? 갑시다. 왼쪽.
야, 똥개야. 우와, 이거 좋다, 근데. <laughs> 이거, 잠깐만. 실화야? 이거 무엇인고? 요것은 무엇인고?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어? 이거 부메랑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오지는 물건인고? 부메랑 여기 뭐야? 오, 야, 순간 지금 발판 밟고 터질 뻔했어요. 와, 씨. 순간 게임 터질 뻔했다, 진짜. 뭔데, 이거? 손세네. 와, 부메랑 좋은데? 좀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안 돼요. 1, 2지역에 좋아요. 잘 쓰면 좋긴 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부메랑이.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이건. 위쪽 지역 탐방 먼저 하고. 우와! 아씨! 아, 나 이건 반칙이지, 이런 거는. 아, 나 체력 너무 많이 까였네, 또. 아니, 그리고 체력 회복 이번에 너무 안 나와. 좀 그래, 이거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나 보다. 아, 이거 에반데, 지금. 아, 씨. 최대 체력 늘릴 필요 없고. 회피 이제 슬슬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위력으로 올릴게요, 위력. 일단 데미지를 좀 많이 올려줄게요. 손세네 한조 갑시다, 한조. <laughs> 자꾸 게임하면서 아니 게임을 각자 그 맞는 대가 있는데 왜 자꾸 딴 게임에서 그 게임을 찾아. 거상하다 막 어쌔신 크리드 잡고. 자, 갑시다. 여기에서 어디야? 아, 오른쪽 여기로 가면 되겠네요. 이동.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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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 몹 있어요, 몹 있어요. 방심하면 안 돼. 몹 있어요. 오케이. 부메랑 인생무기 될 것 같은 요런 나쁘지 않은 느낌적인 느낌? 요런 느낌. 인생무기가 돼버릴 것 같은 요런 느낌? 상당히 좋은데요? 요런 느낌? 요런 앙큼한 년, 요런 <laughs> 앙큼한 내미나이 같으니라고? 오, 예? 이렇게 이 구간을 쉽게 탈출해본 적이 제가 없는데요? 예? 이게 이렇게 쉬운 맵이 아니었는데요? 부메랑 좋은데? 아, 이거 강화까지 해가지고 더 좋아. 크리티컬까지 같이 터지니까 이게 결국 템빨이야 지금. 아, 나 근데 이거 보스몹전인데 보스전이 큰일났네. 여기 체력 빠지면 안 돼. 체력 빠지면 안 돼. 와엄마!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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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가자! 가자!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 보스전이야. 다음 보스전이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죽어줘, 제발. 아, 안 돼! 아! 아씨.
아, 뭐가 이래, 씨. 잘못 들어왔어. 이번 맵 잘못 들어왔어. 아, 나 이걸로 보스전을 어떻게 해. 아니, 여기, 잠깐만. 이거 부메랑 어떡하지? 기다려봐. 체력 회복 조금이라도 하고. 아, 여기 부메랑으로 깰 수 있어요? 한 번 빼고 다 맞은 것 같다고. <laughs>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체력 회복 좀 조금만 하고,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깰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깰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다음에 바로 보스몹이거든요, 여기. 아, 나 미치겠네. 어떡하냐. 이거, 들어가면 깰 수 있나, 이거? 이거 기본 무기로 해야 되는 각이거든요. 해보자. 해봐, 일단. 들어가서 갈기고. 해봐. 모르겠다, 씨. What! 야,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아니야, 이거 부메랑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지금. 우와! 우와! 씨. 죽여버려. 저 방어막을 먼저 때려야 되나 보네. 우와! 아, 나 체력만 많았으면 잡았겠다. 체력만 많았으면. 거의 다 방어막 다 깼는데. 방어막 다 깼는데. 깼는데. 1 남았어, 체력. 아! 다 깼는데, 방어막. 아, 잘했는데, 잘했는데, 잘했는데. 하, 참 안타깝습니다. 하... 너무 아쉽네. 아씨, 티거스 먼저. 아, 12층은커녕 여기도 돌파를 못하겠어. 티거스 그대로 갈게요. 더 좋은 템이 안 나와가지고. 아, 이번에 근데 템빨이 너무 안 좋았어. 무기가 너무 안 나오더라. 일단 근데 체력 먼저 향상시키는 거는 항상 동일하게 갈게요. 일단 공략법을 조금씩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이번에 무기가 너무 안 좋았어. 부메랑 하나 확보하면 장거리, 원거리 무기를 하나 써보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근데 테크트리는 괜찮은데? 기다려봐. 이거 5개 모이기 전까지 신속 찍는 거 의미 없거든요, 지금. 이속이랑 공속밖에 안 올라가잖아. 차라리 인내 아니면 분노를 찍는 게 이득이야. 탐욕을 찍든가. 분노 찍어야겠다. 4개까지는 분노 찍고 그 다음부터는 이거 신속 5개부터 신속 하나 줘야겠다. 신속은 5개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초기화 일단. 네, 초기화에 아무런 그 자본이 안 들어간다는 게 너무 좋네요.
됐죠. 일단 분노 2개. 그나마 위력이 좀 올라가기도 하니까 이속이랑 공속 저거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더라고. 티거스 크리티컬 22는 그대로 보존이 되네요. 이게 지금 상황에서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골고루 다 올려야 돼. 체력도 올리고 위력도 올리고 다 올려야 되네. 지금 보니까. 일단 체력을 제일 빨리 올려줄게요. 그게 제일 오래 가는 것 같아 내가. 뭐 최적화된 공략이고 나발이고 떠나가지고 일단 안 죽는 게 먼저야. 어? 무기야? 양손 무기? 어, 뭐야? 부메랑이 있긴 하거든요? 얼로이네. 둘 다 살 수 있겠다. 얼로이네. 이거 처음 보는 거 하면 사버. 아, 근데 혈석 반지가 또 있네. 아. 뭐 사죠? 태견이 초록색 티는 없으신가요? 있어요. 제가 한번 <laughs> 입고 와가지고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부메랑이긴 한데, 아, 나 이거 어떡하냐? 장봉으로 하자고? 이거? 이거 장봉이야? 얼로이네가? 강인함? 여기 플러스 1 강인함이라고 돼 있거든요. 강인함 뭐야? 고정값의 피해를 경감시켜준대. 장봉이랑 같은 공격? 사보자. 부메랑 하나 사고. 기본 무기를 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부메랑을 일로 가겠습니다. 부메랑. 아, 결국 이거였어? 강인함이 올라가는데 무기 공짜로 하나 주는 NPC 구하지 않았어요. 내가 그랬나? 그 무기 공짜로 주는 NPC 제가 저번에 구했다고? What? <laughs> 그래, 나한텐 이런 무기가 필요했어. 나한텐 이런 무기가 필요했어. 방금 전에 이 무기 하나만 있어서 진짜 그거 깼다 내가. 와, 미쳤다. 오졌다리 지렸다리 와사버리 걸어버렸다리. 그렇지, 이런 게 하나씩 있어야지. 하나씩은. 이거 미쳤는데요. 끝났죠 이거? 이제 7단계로 갈게요 여러분들. 저 슬슬 가도 될 것 같아요. 미쳤어요. 끝났어요 이거는. 이건 치트키야. <laughs> 실화냐? 깐노이네. 깐노이네. 배상준님 반갑습니다. 강인함은 고정된 감이라 방어력 상위에요. 이거 무기가 방어력까지 달려있는 무기네. 이렇게 돌리니까는 공격을 맞을 틈이 없다 뭐 이런 설정인가봐. 티거스냐 얼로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일단은 얼로이네로 가야죠 이렇게 되면. 아, 이거는 초반 무기가 너무 좋다 이거는. 근데 무기를 초반에 주는 NPC를 내가 구했다고 하거든? 그러면은 티거스를 일단 들고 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아, 자꾸 왜 손세네를 들래 나보고. 미치겠네. 나 괜히 온 것 같다 여기. 나 여기 괜히 온 것 같아. 어! 아니야, 괜히 안 왔어. 잠깐만. 뭐 무기 좋은 거 먹어서. 체력 50당 위력 10 증가. 근데, 무기, 이거. 아, 액세서리가 아니고 무기였어? 아, 에반데, 그러면.
아, 저 별론데 그러면. 언론인애가 너무 좋아 지금. 근데 아까 그 보호막 부수면 보스 스턴 걸리고 좀 치면 다시 생김. 아, 그래요? 그냥 보호막 열심히 부셔가지고 좀 치다가 뭐 보호막 다시 생기면 뭐 그런 건가 보네. 검은 어쩌고봉 사용하세요. 이쪽으로 일단 다시 빈칸 없이 최대한 좀 빨리 진행을 할게요. 일단 피통 먼저 올려야 돼요. 아니, 무기가 너무 좋아 지금. 일단은 음식 최대 체력 올려주는 거 먼저 살게요. 일단은 최대 체력 먼저. 다른 거 없이. 아이, 무기 좋다 이거 진짜. 좋구요. 좋구요. 와사바리 걸어. 또 나왔어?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또 나왔는데? 이번 판 무기 잘 나온다. 무기 나오는 판인가 보다. 오케이. 정리 완료. 정리 완료. 하나 더 있죠? 이쪽에. 좋구요. 이거 손오공 같은데? 이거 돌리고 있으니까. 뭔가 되게 손오공 같지 않아요? 저거 팔아가지고 음식 하나 더 먹읍시다. 이거 무기들 팔아가지고 뭔가 한우반 느낌이라고. 피통 150이면 32력 증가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언론인애가 너무 좋아. 마음에 들어. 이것도 한번 그래도 써보긴 할까? 좀 평범해. 그냥 이걸로 갈게요. 저게 더 마음에 들어 나는. 일단은 요거 팔 수 있는 거 다 갖다 팔고요. 강목, 손세네, 혈석장검. 비싼 거 많이 먹었어요. 이제 음식 먹으러 가죠. 혈석 반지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음식이 그래도 먼저예요. 최대 체력 먼저 늘려야 돼요. 공략을 위해서. 어쩔 수 없고요. 그거는. 음식. 최대 체력 늘리는 거 또 없나? 여기서? 그럼 혈석을 살까? 아, 한 번밖에 못 사는구나. 회피. 회피 올려야겠다. 회피 먹고. 그냥 갈게요, 이제. 회피 기본은 지켜야지, 그래도. 좀 골고루 올릴게요. 앞쪽으로 갑시다. 역시 알로이네 최고네. 이쪽은 뭐 아무것도 없고요. 저기 안 들어갈 거고요. 필요 없어요. 들어갈 필요. 다 돌았죠? 갑시다, 이제. 다음 층으로 이동합니다. 빠르게. 언제보다도 더 빠르게. 시작할 때 무기 준 NPC가 있었다고? 기억이 안 나네. 아, 게임을 너무 대충 했나봐. 이게 게임이, 그니까 내가 너무 띄엄띄엄 했어, 지금.
너무 끼엄끼엄해서 그래. 열렸죠? 패스. 다 무기 못 하나 한번 볼게요. 광기의 부적. 아, 광기의 부적 이거 좋죠, 좋죠. 좋죠, 나쁘지 않죠. 이거 사야죠. 철갑옷도 떴는데. 아, 잠깐만. 철갑옷 좋은데. 광기의 부적이랑 철갑옷 이거 둘 중에 하나만 살 수 있는데. 기다려봐. 뭘 사야 되지? 하, 일단은 disadvantage가 없는 철갑옷 쪽으로 가야 되나? 이전처럼 잘 안 맞으시네요. 이제 좀 컨트롤 익숙해졌어요. 광기가 좀 난 것 같아. 일단은 좀 돌아봅시다. 바로바로 사는 거 안 좋아. 좀 돌아보는 게 좋아. 그럴 때. 크리티컬, 크리티컬. 그렇지. 좋아요. 아, 컨트롤 점점 고인물 돼가고 있죠, 여러분. 좋고요. 넘어왔어. 저런 거 다 그냥 갖다 팔 거고요. 오케이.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 빨리 접근해서 그냥 막 무조건 조져버려야 돼, 이렇게. 까따나까지 thank you. 뭐야. 자, 한 방도 안 맞고 쭉쭉 진행. <laughs> 우와, 조녀무기 나왔다. 어딜 가든 거상이구만. 자, 음식 최대 체력 빵 thank you. 무조건 최대 체력 먼저. 연맵 위로 이동합니다. 한 게임 얼추 엔딩 볼 수 있는 만큼 보고 딴 게임 넘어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방송하는 스트리머도 애매하고 방송 본 사람도 정신없어. 그런가? 그러니까 하나를 파가지고 먼저 엔딩을 보자 이거야? 그럼 던그리드 먼저 파서 엔딩을 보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방송 이제 하는 분들 스타일 차이인데 어떤 분은 막 섞어서 하고 어떤 분은 또 안 섞어서 하고 막 그러더라고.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시청자분들의 그 성향이 또 있으니까 여러분들하고 잘 맞춰서 합의해야죠. 뭐 저만 좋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오케이? 됐어요. 뭔가 지금은 느낌이 나쁘진 않은가 보네. 시청자분들이 방송 시청하시는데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건 접근해가지고 여기서 이러고 이러고 때리는 게 팁이야 이게. 그렇지. 아, 근데 공격력이 막강해. 무기가 공격이 세가지고 뭐 팁이고 나발이고 없이 그냥 조져버렸네.
저도 엔딩 보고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그러면? 그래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 또 생방송으로 보시는 분들도 방송이 재밌어야 이제 또 녹방도 재밌게 나오는 거거든. 결국. 멀리 피할 필요 없죠. 요런 때. 전혀 멀리 피할 필요가 없고요. 현기명까지 하자고? 이번 주 주말에 켜낭 한번 할 것 같긴 한데. 짜세! 알로이네! 아, 다같이 알로이네! 회피 한번 떠주고. 좋구요. 알로이네! 아, 나 왠지 이 장봉이 마음에 들더라고, 예전부터. 이거 1회차 할 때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 땡겨님도 엔딩 보고 해야 그전에 했던 걸 기억하시면서 하시면서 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게임을 좀 오랜 시간 동안 좀 진득하게 해가지고 좀 빠르게 빠르게 한 게임 한 게임 엔딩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그게 낫다고 하시니까. 뭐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지장만 없으면, 그냥 지겹지만 않으면 그게 가장 좋긴 하죠. 저도. 오씨, 맞을 뻔했다. 갑옷 나왔죠? 갑옷 나왔죠? 1005 thank you. 방어력 올라, 회피에다 방어력. 저게 어딥니까? 저 정도 충분해요. 좋아요. 저 정도라도 정말 좋죠. 자, 그리고 지금 2층에서는 더 이상 어차피 포만감 때문에 66이라서 추가적으로 음식을 못 먹으니까 이제 다음 층 3층으로 이동을 할게요. 이제 게임하는 방법 조금씩 알아가가지고. 훈녀님 반갑습니다. 훈녀님 어서오세요. 오늘부터 이제 다시 게임 방송 복귀해가지고 재미난 게임들 하고 있습니다. 뭐 알로이나가 있는 이상 벨리알 정도는 이제 식은 죽 먹기죠, 여러분들. 아씨. 좋구요. 좋구요! 어차피 만피? 그리고 멘탈 조금씩 갉아먹는 게 이게 나은데. 다크소울은 땡겨역의 <laughs> 멘탈 소모가 너무 심해. 근데 다크소울은 너무 재밌어요, 근데. 다른 게임은 그렇게 재미를 못 느꼈는데 던그리드는 정말 재밌어 보이네요. 던그리드가 특히, 아, 뭐야 이거. 아씨. 아, 실화야? 아, 이런 찌끄레기를 주고 있어. 아, 꼭 잘 나가다가 이러더라고. 아, 나 짜증나네. 아씨. 뭐야. 아, 갓 오브 워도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뭐, 바로 다음 층으로 가라고? <laughs> 실화냐? 바로 다음 층으로 가라는데, 여러분? 예? 실화야? 나 당황했어, 지금. 아, 갓 오브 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프로가 없어서, 그냥 일반 플스 4가 있긴 한데, 아이씨. 일반 플스4로 하기에는 조금, 이게, 그 그래픽 차이가 많이 날 것 같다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근데 얘기하다 너무 많이 맞았다. 좀 집중해서 할게요. 어차피 체력 회복하는 게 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나 부메랑, 오, 뭐야 이거? 어? What? 부메랑 왜 커졌어? 어? 왜 이러지? 부메랑 왜 커졌지? 아니 왜 나선 수리검도 이제 왜 풍둔 수리검으로 바뀌었지 이게? 우와! 뭐야? 실화야? 실화입니까 이거? 왜 이러죠 이거? 갑자기? 너무 좋은데요? 마법의 돋보기. 아! 아, 이게 여기 이게 맞는 거야? 우와! 아, 이게 지금 쓰레기템 나왔다고 겁나 짜증냈는데 이게 여기에 적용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아, 실화야? 아, 이게 이렇게 쓰는 거였어? <laughs> 아니, 쓰레기템이라고 겁나 짜증냈는데. 아, 미안하다. 돋보기 미안하다. 돋보기 미안하다! 미안하다! 완전 가템이었네, 이거. God of 가템이었는데, 여러분들? 데미지 세졌어. 완전 God of 가템이야, 이거. 오졌다리 지렸다리. 나 왠지 세븐 보스 깰 것 같아, 이거. 아, 이제 6탄 보스 깰 것 같아. 형 갈게. 내려갈게. 얘는 이거 곤봉으로 잡는 게 좋고요. 자, 똥개도 이거 곤봉으로 잡는 게 좋고요. 체력 하나도 빠지지 않았어요. 투사체한테 다 포함된다고? 무기 뭐 나왔나 한번 볼까요? 가시방패. 지금 요게 이게 한 손 보조무기인데, 일단 루비 목걸이는 필수같이 보이고요. 일단 있는 템 다 팔게요. 쓸모없는 거. 그럼 가시방패가 일단 희귀 아이템이긴 하거든요. 아, 공격력도 증가하긴 하고. 근데 얼로이네랑 이게 같이 사용을 못하네요. 부메랑에 방패 끼자고. 부메랑에 방패 껴져요?
굳이 굳이 필요 없어. 던그리드 보느라고 차르바간한테 자꾸 죽어요. <laughs> 재밌죠? 부메랑 강화만 하면 인생템이라고. 부메랑이랑 효율 괜찮아요? 뭐 딱 지 자리를 찾아 들어가긴 하네. 그래, 뭔가 아다리가 맞는 것 같긴 해. 돈도 어차피 많고. 돈 어차피 죽어서 쓸 데가 없어. 여러분, 갖고 갈 데 없어요, 돈. 어디다 갖고 가려고. 일단 저기 있는 거 체력 회복 좀 하고 갈게요. 돈 쓸 데가 없다니까. 나중 가봐요. 그리고 부메랑 위력도 상승한대요. 또. 자, 저 위쪽으로 마저 이제 던전 탐방 다 하고 그 다음 맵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던전 탐방 다 하고. 경밴인데 얼른 끄고 이거 집중하고 <laughs> 싶어요. 아, 재밌게. 오우, 야, 위력 세졌어. 우와! <laughs> 오졌다리 지렸다리! 오! 이거 부메랑 강화하면 대박이겠다, 진짜. 아니, 아씨, 이따가 무슨 템 갖고 가야 되냐. 와, 나 미치겠네. 이거 뭐 남겨야 되냐. 와, 나 가시방패 또 좋네, 또. 아니, 옵션 괜찮은데, 가시방패? 아니, 좋지 않아, 이거? 여러분들? 아, 여기서 올로이네. 아, 이거 둘 다 필요해, 둘 다. 둘 다 좋아. 아, 이게 조합이 찰떡궁합이야, 찰떡궁합. 완전 찰떡궁합 아니에요. 부메랑이랑 지금 얼로이나 너무 잘 어울려. 근거리면 근거리, 원거리면 원거리. 죽을 생각하지 말라고? 아니, 근데 안 되잖아요, 그게. 일단 최대 체력. 제가 죽을 생각을 안 한다고 해서 제가 안 죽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최대 체력 일단 늘려줄게요. 다음 거 한 번만 더 먹으면 될 것 같아.